안녕하세요, SeulPpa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the all new 그랜저 이 점 오 가솔린과 일 점 육 터보 하이브리드의 차이점이 무엇인지 짧고 간결하게 설명하겠습니다. 딱 까놓고 말해서 트림 구성 및 기본 품목은 사실상 완전 거의 동일한데요. 우선 당연히 당연하게도 powertrain의 차이가 있겠죠. 이 점 오 가솔린은 스마트스트림 이 점 오 가솔린 엔진과 팔 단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었고요. 하이브리드는 스마트스트림 일 점 육 터보 가솔린 엔진과 사십사 점 이 킬로와트 모터 등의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고 육 단 자동 변속기와 하이브리드 전용 이모션 드라이브 시스템이 적용되었네요. 뭐 powertrain 다른 건 당연한 거고, 유의미한 차이점은 선택 품목 쪽에 있습니다. 하이브리드에는 삼 점 오 엔진 변경 옵션과 함께 선택 가능한 전자식 사륜 옵션과 뒷좌석 고급화 옵션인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 뒷좌석 브이아이피 패키지가 삭제되었습니다. 어, 이유는 뒷좌석 아래쪽에 배터리 시스템이 자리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뒷좌석 reclining과 통풍 시트 적용이 불가능할 수밖에 없었고, 더불어 앞뒤좌석 퀼팅 천연가죽 시트도 함께 삭제되었기 때문에 하이브리드 익스클루시브에서는 기본 천연가죽 시트만 적용이 되고, 퀼팅 시트를 원하신다면 캘리그래피로 올라와서 나파 가죽 퀼팅을 보셔야 하겠네요. 다만 함께 묶여있던 뒷좌석 전동식 도어 커튼 옵션은 오십만 원짜리 단독 옵션으로 따로 떼어놨기 때문에 버튼 하나로 올리고 내릴 수 있는 나름의 간지 커튼은 하이브리드에서도 가질 수 있습니다. 끝!